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여수 소제지구 택지개발 사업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삼천여 세대의 아파트를 짓는 사업에 물밑에서 금품이 오갔다는 의혹이 불거진 건데요. 정기명 시장도 경찰에 입건됐는데 여러 의혹에 대해선 선을 그었습니다. 최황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반공사가 진행 중인 여수 소호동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지난 사월 공모 끝에 광주의 한 건설사가 사업자로 선정됐습니다. 해당 건설사는 토지대금을 납부하고 있고 이르면 내후년부터 삼천백여 세대의 공동주택을 조성합니다. 하지만 최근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금품이 오갔다는 특혜 시비가 불거졌습니다. 사업자 선정을 위해 당시 아홉 명의 심사위원이 채점한 최종 평가 결과표입니다. 배점이 가장 높은 공간 계획 점수는 탈락한 업체가 높았지만 나머지 분야에서 현 사업자가 더 높거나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탈락한 업체가 여수시 담당 과장과 알선책 등에게 금품을 건넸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경찰은 내사를 벌인 끝에 지난 십팔 일 시청 담당 과장과 알선책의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또 정기명 여수시장의 측근이 알선책이란 점을 들어 정 시장도 뇌물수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 시장은 경찰의 압수수색 통보로 관련 내용을 파악했다며 입건된 사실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압수수색한다는 그런 전화를 전남도경으로부터 핸드폰으로 받았어요. 그러고 알, 아, 알았지. 그러고 나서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서 입건됐다. 여수시장이.
뇌물수수 의혹과 사업자 선정 과정의 특혜 논란에 대해서도 선을 그었습니다.
입찰을 할 때 항상 그 뭐 잡음이 없이 투명하니 공정하니라 이렇게 항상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 문제 제기를 하길래 그 이 서류를 자세히 보니까 그 현재 그 과정상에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현재 경찰은 정 시장을 포함해 정관계 인사들을 다수 입건하고 관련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체 선정 과정에서 특혜가 있었는지, 심사위원 선정 절차는 공정했는지 등을 전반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관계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들 확인해야 할 의무도 있고.
각종 정관계 인사들이 수사 선상에 오른 만큼 경찰 수사도 향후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 파장은 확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시민들은 내일 여수시청 앞에서 정 시장의 비리 의혹을 강력히 규탄하고 주민 소환 등을 경고하는 시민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양지입니다.
순천시의회 서선란 의원이 연향들 도시개발 사업의 지연과 비효율적인 예산 운용을 지적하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서 의원은 최근 본회의 자유발언을 통해 연향들 개발 사업의 보상 절차가 지연되면서 칠억 육천만 원의 이자 손실이 발생했고 사업이 육 개월 더 지연될 경우 육억 원가량의 손해가 추가로 발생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서 의원은 시민들의 혈세가 비효율적으로 운용돼서는 안 된다며 사업 계획이 순차적으로 집행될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관리 감독하고 신중하게 예산을 운용할 것을 순천시에 요구했습니다. 광양만권의 안정적인 물 공급을 위해 관련 자치단체와 산업계가 손을 잡았습니다. 영산강 유역환경청은 최근 이 차 전지 등 첨단 산업 신증설 등으로 광양만권의 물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안정적 용수 공급을 위한 시스템 구축을 위해 광양만권 이공삼공 중장기 로드맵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로드맵에서는 여수시와 광양시는 물론 한국수자원공사와 포스코, 여수산단 기업 등이 참여했으며 로드맵 마련에 따라 광양만권 주요 기업의 폐수 재이용과 장흥댐과 주암댐 연계로 인해 하루 이십육만 톤의 용수를 추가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을 맞아 전남 동부권의 한 해를 정리하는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정치 분야를 살펴볼 텐데요. 정치권의 숙제였던 선거구 정상화가 불발된 가운데 민주당 진영이 압승을 거뒀고 여러 혼란과 진통 끝에 대대적인 물갈이가 이뤄졌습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의 관심사 중 하나는 선거구 획정이었습니다. 사 년 전 순천 해룡면이 떨어져 나가 광양 지역과 합쳐지면서 거센 반발이 일었고 당선자들은 선거구 정상화를 대표 공약으로 내걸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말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순천의 단독 분구안을 국회에 제출하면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하지만 지역 정치권은 이를 관철시키지 못했고 결국 기존 선거구로 총선을 치르게 되면서 책임론이 터져나왔습니다.
중앙정치에서 무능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그리고 지역민들을 이렇게까지 무시한 민주당 지역정치인들은 무슨 염치로 순천 시민들에게 표를 구걸한단 말인가.
선거 과정은 이변과 논란의 연속이었습니다. 순천에서는 유력 주자였던 신성식 후보가 민주당 경선에서 컷오프됐고 경선에서 승리한 손훈모 후보의 공천이 취소돼 이 위였던 김문수 후보가 민주당 후보로 출마하게 됐습니다.
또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은 전략 선거구로 지정돼 권향엽 후보가 단수 공천됐다가 현역인 서동용 의원의 거센 반발로 경선이 치러지는 혼란을 겪었습니다. 선거 결과 다섯 석 모두 민주당 후보들이 차지했지만 현역 의원들이 경선에서 탈락하거나 불출마 의사를 밝히면서 네 명이 교체됐습니다. 민주당의 압승 속에서 조국혁신당은 전남에서 사십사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반면 개혁신당과 진보당 등은 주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현 정권에 강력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야당에 대한 지지 결집이 더 강할 수밖에 없었다고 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에서 유일하게 재선에 성공한 주철현 의원은 도당 위원장직까지 맡게 되면서 지역 내 정치적 입지를 더욱 견고하게 다지게 됐습니다. 한편 조계원 의원의 당선으로 여수 갑과 을 지역구 국회의원 간의 오랜 불협화음은 일단락됐지만 시의회 내부 갈등은 여전했고 현역 의원이 물갈이된 순천에서도 시장과 국회의원 간의 반목이 끝나는 듯 싶었지만 의대 문제 등 여러 현안을 두고 치열한 신경전과 대립을 이어간 한 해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농도 전남을 포함해 전국 각지에서 대통령 체포를 외치며 트랙터를 타고 서울로 향했던 농민들. 경찰의 차벽에 가로막힌 위기에서 농민들에게 힘이 되어준 건 이번에도 평범한 시민들이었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체포를 외치며 서울로의 행진을 알렸던 농민들의 트랙터.
경남 진주에서 그리고 이곳 전남도청에서 양쪽에서 동시에 좀 출발을 하게 됩니다.
땅끝 해남과 무안 등 전남 논밭에서 모여든 트랙터만 열한 대. 호남과 영남에서 각각의 트랙터를 타고 출발했던 농민들은 공주 우금티 고개에서 만나 충남의 농민들과 합세했습니다.
윤석열이 혼자 내란을 일으켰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한덕수를 포함한 국무위원 전원은 같은 공범이라고.
트랙터와 화물차 팔십여 대가 서울의 문턱인 남태령 고개에 다다른 순간 이들을 가로막은 건 경찰 버스로 세워진 벽. 농민들의 행진이 교통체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밤까지 이어진 대치 소식에 시민들은 농민들을 돕기 위해 하나둘 몰려들었습니다.
젊은 친구들도 이렇게 농민운동을 연대하고 있다 보여주고 싶어서. 왜 시민을 연행합니까?
아, 왜 잡아가냐고 얘기를 안 하고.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진 한파 속에도 시민들은 보온용품은 물론 따뜻한 먹거리를 나눴습니다.
밤에는 컵라면도 드리고 이렇게 뜨거운 차 드려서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스물여덟 시간의 대치, 만 명 이상의 시민들이 운집하면서 결국 경찰은 철수했고 농민들의 트랙터 열 대는 마침내 용산에 진입했습니다. 대통령 관저 앞에 나타난 트랙터를 향해 시민들은 응원과 함성을 보냈습니다. 대통령 관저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즉각 파면을 외치고 돌아온 농민들. 농업사법 개정안이 또 거부되고 스스로 생존의 기로에 놓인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시민들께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관심과 정성 너무 진짜 고마웠고요. 시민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우리 농민들도 언제나 달려갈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호입니다.
내년 이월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을 앞두고 전국 아홉 개 시범운영 지자체에 선정된 여수시가 오는 이십칠일부터 시범 발급 서비스에 나섭니다. 여수시는 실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고 주소지가 여수시인 십칠 세 이상 시민들을 대상으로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큐알이나 아이씨 주민등록증 발급 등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시범 발급하는 전국 첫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여수시를 포함한 전국 아홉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내년 이월 칠일까지 이 개월간의 시범 발급 기간을 거쳐 내년 이월 중에는 전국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밤사이 장흥의 폐비닐 재생공장과 함평의 수산물 냉동창고에서 잇따라 큰 불이 났습니다. 재산 피해만 수억 원 상당인데 전기 사용이 증가하는 겨울철 화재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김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흥의 한 폐비닐 재생공장에서 불기둥이 솟아오릅니다. 소방당국은 담당 소방서 전 직원을 동원하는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진압에 나섰습니다. 휴무일이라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다섯 개 동 중 한 개 동과 안에 있던 폐비닐 재생기계, 비닐 등이 불에 탔습니다. 공장 안에 불에 잘 타는 비닐이 백여 톤 쌓여 있고 화재로 철골 구조까지 무너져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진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철골 구조가 무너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방수를 했는데 내부로 물이 침투되지 못해서.
불은 세 시간 사십여 분 만에 꺼졌지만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금액은 최소 삼억 원 이상.
경찰과 소방당국은 배전함에서 전기 합선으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폐 비닐을 녹이는 그 설비가 있거든요. 그 밑에 쪽으로 전기 단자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단자 부분에서 그 전기적 단락흔이 나온 거 보라서 아마 그쪽에 발화 부위가 아닐까.
몇 시간 뒤 함평의 한 수산물 냉동 창고에서도 불이 나 공장 한 개 동을 모두 태우고 일억 팔천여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역시 전기 합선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실제 지난해 전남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한 화재 건수는 전기 사용량이 느는 칠, 팔월 그리고 십이월에 집중됐습니다. 전문가들은 겨울철에는 주변 온도가 낮아 열이 발생하는 기계를 사용할 경우 평소보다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게 되고 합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합니다.
전류가 많이 흐르면 전선이 그 이 과전류에 의해서 녹을 우려가 높아요. 그러면 두 선이 붙게 되는 거죠.
아.
그게 합선이 되는 겁니다.
전남에서는 올해 전기적 요인으로 화재 오백여 건이 발생해 일곱 명이 숨지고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규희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쯤 여수 웅천동의 한 대로에서 포터 트럭이 앞에서 정차 중이던 승용차를 들이받으면서 구중 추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트럭 운전자와 승용차 운전자 등 세 명이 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트럭 운전자가 음주운전은 아닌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순천 지역 해맞이 행사가 다음 달 일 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동천 그린아일랜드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신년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시민들의 새해 소망을 들어보는 현장 인터뷰와 소원 풍선 날리기, 해맞이 퍼포먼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또 순천시 별량면에 있는 순천 컨트리클럽은 해돋이 관람을 위해 일 일 오전 여섯 시부터 골프장 일부를 시민들에게 개방하고 당일 수익금을 지역사회 공헌 사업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에 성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일성 레미콘 회장 장영철 사천만 원, 한화솔루션 여수공장 임직원 일동 이천만 원, 여수산단 건설업 협의회 김경수 회장 외 회원사 일동 오백만 원, 영림 티엔에스 사원 일동 삼백만 원, 순천시 해룡면 신대중흥 팔 차 아파트 주민 일동 이백육십일만 칠천삼백 원, 광양 푸르지오 더 퍼스트 입주민 일동 구십오만 원, 순천시 해룡면 신대중흥 칠 차 아파트 주민 일동 구십이만 구천 원, 순천시 왕조이동체육회 오십만 원, 육군학사장교 순천지회 동문 일동 삼십만 원, 순천시 해룡면 도롱마을 주민 일동 십칠만 오천 원, 광양시 진월면 신덕마을 주민 일동 십이만 원, 순천시 외서면 덕치마을 주민 일동 십일만 오천 원, 월평마을 주민 일동 십만 원, 여수 개인택시 불자회 권우영 십만 원, 여수시 상암동 으뜸에 십만 원, 여수시 신월 대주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십만 원, 전다콜 대리운전 서비스 십만 원, 순천시 외서면 농소마을 주민 일동 육만 원, 송광면 신곡천마을 주민 일동 오만 원, 외서면 대전마을 주민 일동 사만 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은 일월 말까지 접수합니다.
최저기온이 영하권까지 내려가며 연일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여수를 제외한 전남 동부권 지역은 최저기온이 영하를 기록하겠고 바람까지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최고기온은 십 도 내외로 낮 동안에는 평년보다 조금 따뜻하겠습니다. 파도는 남해 서부 앞바다에서 최고 일 미터, 먼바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 대체로 구름 많다가 금요일 오후부터 일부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광양시가 도립미술관과 오일시장을 접목시킨 원도심 속 광양여행을 제안했습니다. 광양시는 최근 광양을 찾는 관광객이 늘어남에 따라 원도심인 광양읍에 위치한 전남도립미술관과 예술창고에서 수준 높은 전시회를 관람하고 전통 오일시장에서 장을 보는 색다른 아트앤로컬 여행을 추진했습니다. 광양시는 광양읍의 경우 미술관 외에도 유서 깊은 명소가 많아 문화와 휴식을 한 곳에서 만끽할 수 있는 좋은 장소로 떠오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가 민생 안정을 위해 내년 예산을 신속하게 집행하기로 했습니다. 순천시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내수 진작을 위해 내년 본 예산의 팔십 퍼센트를 상반기에 집행하는 한편 이자와 주택 등 다양한 분야의 지원 정책을 마련하고 순천사랑 상품권 발행 규모도 천이백이십억 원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순천시는 또 내년 일 분기에는 버스와 택시업계 종사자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을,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노인들에게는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도 강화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역 대학의 연구팀이 나노입자를 활용한 혁신적인 간암 치료법을 개발했습니다. 전남대학교 박인규 교수팀은 서울대 연구진과 공동으로 플루라는 나노입자를 이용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동시에 면역 반응을 활성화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치료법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열치료와 면역치료를 결합해 기존 간암 치료의 한계를 극복할 것으로 기대되는 연구 결과는 피인용지수 상위 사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해외 학술지 온라인판에 게재됐습니다.